자, 구독자 10만 이벤트로 타요가 직접 닌텐도 스위치 세대를 어디든지 배달갑니다. 약간 소리 좀 줄이셔야 돼요.
뭐야, 잠겼잖아.
그렇게 징징이는 가게 안에서 열쇠 조각을 모아 탈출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. 첫 번째 게임. 아, 이거 이제 서리원 같은 건데 이거 약간 정치 게임이야. 아, 잠깐, 이거 무조건 죽네? 이제 여기서 하나만 먹어서 다음에도 죽일 수 있어. 야, 하나 먹고 다른 사람 죽이자. 하나 먹으면 돼. 모름. 아, 나 아닐 것 같은데? 설마. 아니지? 수고. <laughs> 야, 그냥 세 마리 먹자. 세 마리 먹어. 이 빨간색은 이제 내가 사람 지정해서 잡을 수 있어. 아, 잠깐만. 한 마리. 이거 한 마리가 맞습니다. 제가 세 개를 먹게 되면은 그 다음 애가 빨간색을 먹어서 한 명 죽일 수 있어. 어, 이걸 왜 세 마리 먹지? 어, 파랑 먹으면 죽어요. 나는 딱 말할게. 사실 나 죽이면 나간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벌써 죽여버렸네요. 이거 실력 게임입니다. 빰빠밤 빰빠밤빰 빠빠빠빰빠밤빠 빠빠빠빠 빰빰빰빰 빰빰 빠밤 빰빰빰 빠밤빰 빠밤 빰빰 빠밤 빠바바밤. <laughs> 여기 무조건 뜬다. Come on! 이거 빨리 안 들어가면은 바로 랄랄루 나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
<laughs> 제발. 한시 뜬다. 안 돼! 안 돼! 이건 좀 운빨이야. 둘이 붙어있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순발력으로. 와! 아, 이거 어렵던데. 블링크. 아, 오케이. W 스킬이 되게 중요해. 아, 너무 작잖아. 너 때문에. 지금! 와, 이걸 피한다고? 와, 이제 잘한다. 와! 와! 애들 왜 이렇게 잘해? 얘네 고였어. 와, 블링크. 와, 둘이 반속 실화? 와.
가위새님 4개. 형 진짜 게임 못하는구나.
와, 그걸 지금 빼? 얘, 쟤 묶어야지. 나다. 아, 씨. 그렇지! 이거 좀 꿀팁이 있습니다. 여기 숨어있으면은 애들이 잘 몰라요. 그래서 묶는 거 잘 안 쓰거든요?
난가? 난가? 저렇게 광역 스턴도 있다는 거? 무조건 피하는 게 안 됩니다, 이게. 한 명 내가 묶기로 보낸다. 이제 한 명 보낼 때 됐다. 아, 나이스! 오! 야, 반응 속도 뭐야? 이제 묶어놔야 돼. 왜냐면은 분노 쓸 때가 됐거든. 와, 좋았다. 와, 진짜 잘했다, 방금은. 제 3번. 3번이다. 3번임. 야, 애들도 고였어. 어? 고였구만? 반응 속도 보소. 와, 자, 3번임. 야, 잘해, 잘해, 역시 잘해. 3번이죠? 이번에 진짜 3번이야. 야! <laughs> 이 새끼들이 이거, 어? 고였구만. 이번에 봤어. 1번이야. 이번에 진짜 1번이야. 빨리 넘어와라. 응, 3번. 새끼들 고였구만! <laughs> 자식들 이거. 1번 같은데, 나는? 1번 아니었어? 나 분명히 1로 봤는데? 아, 어떻게 전부 다 같이 맞추고 전부 다 같이 갈 수 있지? 와, 근데 아까 애들 좀 소름이었어. 야, 좀 한다?
이리 오렴. 반속 좋아. 어? 야, 빠르다. 얘 닦고 가야겠다. 와, 뭐야, 얘 왜 이렇게 잘해? 방 뭐야? 얘 왜 이렇게 빨라, A가. 와, 썩었다, 썩었어. 놀 줄 아는 놈들인걸? 타요 좋아 죽었고. 워크 캠페인 방송이요?
H2CO3X2님 4개.
스타투 캠페인 방송을 할 생각 있어.
쉬쉬 깃발로 미리 도전.
안 해봤거든. 그거 손 느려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. 아, 이 콩떡 얘 잘한다. 아,
아하, 살았다. 안 돼! 아, 잠깐만!
이봐, 징징이, 나랑 하자.
엉덩이 꼬집은 거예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닙니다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